성경 봉독 드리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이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저버리는 우리 인생들에 대해서 깨우쳐주는 재미있는 글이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시냇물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외나무 다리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외나무 다리가 쉽게 무너져 버릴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건너가려고 하다가 보면 야, 이거 무너질 것 같다. 또 다시 잠시 후에 또 용기를 내서 서보면 또 가다가 이거 무너지겠는데, 고민하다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무사히 저 외나무 다리를 건너게 해주시면 저의 전 재산을 주님의 사업을 위해 다 바치고 쓰겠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외나무 다리에 올라서 걷기 시작합니다. 반쯤 왔는데 마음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거 나무 다리 하나 건너는데 전 재산을 바친다는 건 너무 많지 않은가? 너무 많다. 전 재산을 바치는 게 아깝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다리를 건너게 되면 저는 전 재산을 하나님의 사업에 쓴다고 했기 때문에 나는 빈털터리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빈털터리로 사는 것을 하나님도 좋아하지는 않으시지요. 그러니까 제가 무사히 건너가게 해주시면 재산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워낙 돈이 많고 부자니까 절반만 드린다고 해도 큰 돈이 아닙니까? 하나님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계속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데 거의 다 건넜어요. 이제 얼마만 가면 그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안 남겨놓고 또 마음이 바뀌었어요. 야, 다리 하나 건너는데 재산의 절반이나 바치는 것은 너무 많다. 그래서 하나님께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재산 반을 바친다는 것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다리가 그렇게 위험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 딱 잘라서 한 제가 오만 원만 감사헌금 할 테니까 좀 이해해 주십시오. 갑자기 다리가 흔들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아무런 이상이 없던 다리가 아 그렇게 기도하자마자 다리가 흔들려서 떨어지게 생겼어요. 너무 다급한 이 사람이 외치면서 하나님, 하나님, 방금 한 말, 맨 마지막에 나중에 한 말은 하나님 농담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이다니 하나님 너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인간들의 배은망덕은 아주 심각한 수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쉽게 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수고나 업적으로 자랑하며 다닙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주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아라. 시편 백삼 편 이 절에서 다윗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면 안 됩니다. 우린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도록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여기 지금 이 모습, 우리에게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는 넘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 구 절에서 고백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사도가 있지만 그 가운데 나는 가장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는 모든 성도 가운데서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자기는 가장 낮은 자다. 바울이 이렇게 겸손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말씀을 또 십 절 말씀을 보았는데 그 앞에 팔 절 말씀에 보면 자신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라고 그랬어요. 팔삭둥이, 좀 부족한 사람이라는 뜻인데 보통 자기 스스로 그런 표현을 안 써요. 남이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이제 다른 사람을 흉볼 때 그런 말을 쓰잖아요. 만삭되지 못해서, 다리 차지 못해서 난 자 같은 자기라는 거죠. 우리가 쉽게 덜 떨어진 사람이라고 그래요. 근데 바울은 자기 스스로가 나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은 다리 차서 정상적으로 태어났지만 나는 그렇게 다리 차지 못해서 태어난 사람처럼 부족한 존재고 무가치한 존재고 나는 덜 떨어진 존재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낮추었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랬어요. 죄인 가운데 괴수라는 얘기는 아주 죄인 중에 최고의 가장 큰 죄인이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갖는 자신에 대한 솔직한 자세요, 솔직한 표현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할 수가 없다. 그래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했어요. 바울은 교회의 원수였습니다. 바울은 교회의 적이었습니다. 교회를 비난하고 욕하고 방해한 사람. 그러니까 자신은 사도라 불릴 자격이 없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그가 십 절에서 매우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교회를 박해하는 자고 죄인 중에 내가 정말 괴수고 나는 교회를 반대하고 방해하고 오히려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지만 사도가 되고 내가 이렇게 지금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불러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한 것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고 있어요. 또한 자기를 세상을 이제 바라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자기를 만들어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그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는 자기 욕망과 욕심과 출세와 성공을 위해 살았지만 예수 만난 뒤로 살아도 예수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를 위해 죽는다. 이러한 사람으로 변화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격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얼마나 감격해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감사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존귀한 사람, 가치 있는 사람, 정말 우리가 볼 때 꼭 필요한 사람, 아니면 뭐 수준 있는 사람, 여러분 어떤 공로나 업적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 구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전혀 조건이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차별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요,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선물은 조건이 없어요. 조건이 있이 선물을 준다면 그것은 뇌물이지요. 아, 뭐 뇌물로 주는 건 뭔가 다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 그 선물이라고 할 수 없어요. 선물은 조건이 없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신 것인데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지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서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한도가 없어요. 물건도 사람도요, 유통기한이 있어요. 또 뭐 사람도 정년도 있고 얼마간의 사람마다 또 일할 수 있는 기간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도가 없어요. 남녀간의 사랑이 너무 유통기한이 짧은 게 문제지요. 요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집안끼리의 사랑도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서 얼마 사랑하다가 금방 마음이 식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도가 없어요. 끝이 없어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에도요, 이렇게 정말 한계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도 척도가 없어요. 계산할 수가 없어요. 자로 잴 수가 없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면 뭐 이렇게 축의금도 있고 조의금도 있어요. 그 우리가 보고서 그 액수에 따라 계산도 하고 그래요. 그건 우리가 살아가는 계산적 삶의 방식이고 경제적 논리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무슨 자로 얼마큼 잴 수 있어요? 잴 수가 없어요. 그건 척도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발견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우주 만물을 주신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고, 내 안에, 우리 가정에, 우리 주변에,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임하고 있고 그 은혜가 넘치고 있습니다.
이미 받았어요. 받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발견하는 것이고 깨닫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그리고 내 안에 넘치고 있음을 깨닫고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기쁨이 생기고 감사가 넘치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단 하루만 살아도 그것이 얼마나 감사하다는 걸 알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풀 한 포기를 봐도 감사하고, 정말 꽃 한 송이를 봐도 감사하고, 그 꽃이 있음을 감사하고 볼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살아있는 것 자체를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숨 쉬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생활에서 왜 기쁨이 없는지요? 짜증납니다. 매사에 짜증이 나요. 감사보다는 불평이 얼마나 많은지, 고맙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불만이 앞서가는 그런 삶이 왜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됩니다. 헬렌 워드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건강한 여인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에이즈 보균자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칠 년 전에 수혈을 했는데 그 혈액 속에 에이즈균이 있었던 것입니다. 갑자기 이제 에이즈 보균자가 돼서 죽을 날을 기다리게 되는 그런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이 사람의 직업은 대학 교수입니다. 감리교 여선교회 회장입니다. 지역사회에 아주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지도자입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성경 공부반 교사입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뜻밖의 에이즈 판병을 받고 다음과 같은 간증시를 감리교 잡지에 기고했습니다. 하나님, 왜 하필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절망하고 화가 납니다. 가슴은 찢어지고 극도로 우울합니다. 대학일, 교회일, 동네일, 귀여운 손자까지 주시더니 왜 갑자기 모든 문을 단번에 닫아버리십니까? 그러나 나는 이 가시로 인하여 회개합니다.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고 영생을 약속하셨는데 낡고 썩어질 이 몸에 왜 이토록 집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제부터 얼마를 살든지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힘차게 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헬렌 워드는 구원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비록 자기 몸이 지금 에이즈 보균자로 판명이 되었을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되어도 남들보다 먼저 간다는 것뿐이지 결국은 이 육체는 썩어질 육신이야. 그 썩어질 육신에 자신이 너무 집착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어리석게 여긴 거예요. 그렇지요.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을 생각하면, 그 은혜를 깨닫는다면 자기의 모든 조건은 감사할 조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감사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고, 남들 같으면 죽음을 기다리니까 절망할 터인데 그때 이 여인은 그래, 내 인생은 감사하면서 지금부터 시작이다. 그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고백은 계속됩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러분, 바울은 어느 사람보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바울보다 수고한 사도가 없어요. 바울만큼 눈물 많이 흘리고 매맞고 옥에 갇히고 죽을 고비 넘기고, 바울은 정말로 고난이 쉬지 않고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복음 전하기 때문에 당한 고난입니다. 옥에 갇히기를 셀 수 없이 많이 했고 죽을 고비를 너무나 많이 넘겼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거든요. 그건 주님을 위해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오 장의 앞뒤를 말씀을 같이 보면 바울이 날마다 죽을 고비를 넘긴다는 거예요. 매일 죽을 고비를 넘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수고했어요. 아, 우리가 매일 죽을 고비를 넘기지 않잖아요. 일생에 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데, 이 바울은 매일 날마다 죽을 고비를 넘겼다. 그 말은 그렇게 목숨 걸고 주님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충성했습니다. 자랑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자신에게 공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분명하게 말했어요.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한 것이다. 자기 뒤에 있는 모든 일들, 자기가 살아온 모든 이런 일들, 주님을 위한 그 엄청난 주의 일들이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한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아주 조그마한 일을 하고도 그거 남들이 좀 알았으면 해서 얼마나 우리 나팔을 불어댑니까? 또 아주 작은 일 하나 했어요. 주님 섬기며 아름다운 일, 뭐 사랑의 일, 참 좋은 일, 봉사일을 했어요. 아, 근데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정말 섭섭합니다. 서운해요. 아니, 내가 누구 좋으라고 이런 일 했나? 여러분, 누구 좋으라고 했어요? 주님 좋으시라고 하고 주님 기뻐하시라고 한 거 아니에요. 아유, 내가 누구 좋은 일이라고 이런 일 했는가? 그리고 마음으로 무슨 마음 합니까? 결심하죠. 다시는 안 한다, 내가. 내가 다시는 안 한다.
그게 우리예요. 조그만 일하고도 그 자기 드러내고 싶은 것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 아닙니까? 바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입니다. 우리가 봉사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봉사하는 거예요. 오늘 아름다운 찬양을 찬양대에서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하는 거예요. 봉사하고 섬기는 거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차량 봉사 또는 뭐 주방 봉사, 우리 많은 봉사들 합니다. 열심히 전도하는 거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예요. 이 목사가 오늘 강대상에 설교하는 것도 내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목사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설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불가능합니다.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이 누구를 사랑했습니까? 내가 사랑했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한 거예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용서하셨습니까? 그래, 내가 그 모든 걸 다 감수하고 내가 용서했다. 아닙니다. 내가 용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구를 전도하고 영혼을 구원해냈습니까? 내가 몇 명을 전도했다. 내가 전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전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일이 가능했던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헬렌 켈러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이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삼중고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이 헬렌 켈러가 자신의 자서전에서 자기는 크게 세 가지를 감사한다고 말했어요. 첫 번째가 자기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것을 감사한다. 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자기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자기는 무가치한 자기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그보다 더 감사한 것은 어두운 자신의 인생에 믿음의 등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그랬어요. 믿음의 등불 주신 것. 세 번째로, 그보다 더더욱 감사한 것은 지치고 절망할 때마다 새 출발에 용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고 넘치고 있어요. 그 은혜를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 걸음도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룻밤도 넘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족, 친구, 교회, 직장, 사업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일들입니다. 영생도 천국도 구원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날마다 발견해야 됩니다. 이 은혜를 항상 깨달아야 됩니다. 이 은혜를 깨닫고 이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을 위해 사는 거예요. 은혜가 감사해서 사랑하고, 은혜가 감사해서 봉사하고, 은혜가 감사해서 우리는 주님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이미 우리 안에 넘치도록 그 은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깨닫고 감사하시고 발견하고 감사하시고 감사하여 주의 일에 힘쓰고 주를 위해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